자기 얘기만 끝없이 늘어놓는 사람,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생각하는 즐거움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자기 얘기만 끝없이 늘어놓는 사람들, 말을 멈출 줄 모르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보통 이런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분명히 지겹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도 상대가 그걸 캐치를 못하거나, 나는 표현을 안 하려고 하지만 눈치 빠른 사람이라면 내가 지겨워하고 있는 정도는 알 법도 한데 그걸 모르고 끝없이 이야기를 늘어놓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무언가에 결핍되어 있는 사람들이거나 굉장히 외향적인 사람들, 자기 위주의 외향적인 사람들일 가능성이 크죠. 결핍되어 있으면서 자기 위주의 외향적인 사람이 다 걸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분들이 지겨워, 그러니까 1대1의 경우에, 1대1 상황의 경우에 여러분들이 지겨워한다는 것을 캐치를 어느 정도 해도 자기 말에 취해서 자기 말을 멈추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만약 여러분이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 말을 끊어도 크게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면, 이게 어떤 사람이 문제 없는지 이따 뒤에서 다시 얘기를 하고요. 이라면 평소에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할 때 표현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강하게 그 사람 말이 지겹다는 걸 표현해 줘야 됩니다. 아, 그 얘기는 아까 들었으니까요. 그 얘기는 아까 들었으니까 충분히 알겠어요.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잘 들었습니다. 좋은 얘기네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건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온 건 아니니까요. 뭔가 이런 식으로 좀 명확하게 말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말을 끊는 것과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말을 끊는 경우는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제 그렇게 내가 무언가 지겹다는 표현, 이제 그 얘기는 들을 만큼 들었다, 그 얘기는 전에도 들었다, 뭔가 이런 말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자주 만나는 1대1의 관계라면 그 사람을 만나서 이 말은 해야지라고 미리 준비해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약간 예의 바르고 그러면서 이제 상대를 배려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분이라면 그 문장을 한번 입 밖으로 내서 연습을 한 뒤에 이제 가서 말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 얘기는 저번에도 했어. 내가 충분히 잘 들었어. 이제 외울 정도 됐으니까 우리 다른 얘기 좀 해보자고. 이런 정도로. 그래서 그 사람이 완전히 바뀌는 걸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한다고 해도 그 사람은 또 대화를 엄청나게 점유를 할 겁니다. 굉장히 피곤한 상대죠. 어느 정도는 그 사람의 본질이라고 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외향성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닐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무언가 결핍이 내가 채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제 한 번씩 그런 언급을 해주면 스스로 자꾸 이제 깨닫죠. 내가 지금 대화를 점유하고 있다는 거를 점유하고 있는 동안 몰라요. 그 사람들은. 이제 끝나고 나서 가끔 이제 어느 정도 자기를 돌아보는 사람들은 아, 오늘도 내가 말이 너무 많았구나 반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진 않아요. 예, 소수예요. 그것도. 그런데 어쨌건 내가 점유하고 있는 동안 점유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조금 레벨을 높여가면서 그 정도면 됐다는 신호를 좀 줄 필요는 있겠죠. 처음에는 이제 뭐 눈을 안 마주치고 다른 생각을 한다거나, 다른 데를 조금 시선 맞추기를 좀 줄인다거나, 아니면 고개 끄덕이기를 멈춘다거나 이런 데서부터 좀 출발을 하다가 나중에 안 되겠으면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그 얘기는 뭐 그 정도는 된 것 같아. 아직 우리 사이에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는 좀 너무 깊이 들어간 것 같고, 이러면서 이제 주제를 돌려버린다거나, 1대1일 경우는 이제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 게 좋고요. 만약 그게 이제 세 사람 이상 모인 자리면 거기에서 소외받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떠들므로써 두 사람 이상이 생긴 거잖아요. 나 포함 다른 사람. 그러면 그래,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철수면 그래 철수야 잠깐만 우리 영수 얘기도 좀 들어보자고. 이름들이 너무 촌스럽죠? 제가 옛날 사람이라. <laughs> 그래서 다른 사람 이야기도 좀 들어보자고. 그래서 난 영수 얘기도 좀 궁금해. 이제 철수 너무 많이, 많이 들었으니까 내 진짜 너랑 가족 같다. 너무 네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잠깐, 잠깐 영수 얘기 좀 들어보자고. 이런 정도로 해서 다른 사람, 소외된 사람을 스테이지로 올려서 그 사람하고 같이 좀 공유를 시키는, 그래서 그 사람, 그래서 이런 모임에서 자꾸 소외된 사람을 챙겨주는 게 실은 자기를 위하는 길이기도 해요. 그래서 전체 사람들이 어울릴 수 있게 자꾸 이제 그렇게 만들다 보면 대화를 혼자서 점유하는 사람이 조금 조금씩 그 지분을 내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자기가 실수하고 있다는 걸 그 순간 깨닫고요. 근데 만약 그런 걸 못 깨닫는 사람이면 실은 그런 모임에서 결국은 그 사람을 빼게 됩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다 불편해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있으면 사람들이 잘 안 나오려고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런 상황에서 반복되면 자꾸 사람들이 불편하다는 걸 깨달아야 되는데 이제 좀 그렇게 깨닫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도 어느 정도 자꾸 말을 좀 끊어줘야 돼요. 그래서 끊을 때 요령은 이제 제발 입 좀 닫아 뭐 이런 정도까지 하면 좀 그렇고요. 이제 조금씩 레벨을 높여가면서 그 사람이 이렇게 하면 정도는 알아듣겠지, 뭐 이 정도면 알아듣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스로가 좀 깨닫게 도와주는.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말을 막 많이 하다가 아 깨닫고 말을 또 멈춰요. 근데 또 자기가 좋아하는 소재 나오면 또 말을 또 막 많이 해요. 또 하면 또 깨닫고. 그래서 그런 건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깨닫게 해야 돼요. 근데 깨닫게 하는 과정에서 야, 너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너 말 너무 많다고. 너 왜 그래? 내 말 무시하냐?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말을 많이 하는 건 내 말을 끄는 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올라오는 그 결핍 혹은 이 외향적 에너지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어느 순간 걷잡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그 사람 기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래, 기침이 났구만. 근데 기침 멈출 수 있잖아. 이건 의식하면 멈출 수 있는 기침이잖아 정도의 신호를. 그래서 너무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그래, 말이 많구만. 근데 알려줄게. 지금 너 말 많아. 이런 정도로 좀 차분하게 접근하시면 그 사람도 좀 깨닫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이 나의 예를 들어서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사람, 조직의 장이라던가 아니면 뭐 거래처 사람이라던가 등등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말을 끊지 않는 게 또 포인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무언가 권력을 가질수록 공감 능력은 떨어진다라는 실험 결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은 자연스럽게 공감 능력보다는 자기를 표현하는 능력이 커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표현을 하면서 나는 내가 예를 들어서 100분 동안 99분 동안 나의 스스로를 표현을 했는데 그 사람은 그게 소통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사람 얘기를 들어주면 그 사람은 나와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윗사람을 바꾸는 건 굉장히 힘들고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고, 바꿀 수 있다고 해도 내가 그 사람을 바꾸는 시도를 하는 순간 나는 모난돌이 돼서 정을 맞고 그 사람이 바뀐 좋은 사람이 만약 되면 나는 정을 맞아서 떨어져 나가고 다른 사람들이 그 혜택을 보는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뭐 그게 이제 선택이라면 그걸 선택하셔도 좋겠습니다. 예. 다만 이제 그렇게 되는 것보다는 어차피 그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많은 세월을 살았고, 그리고 그 많은 세월 동안에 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열정을 갖고 그 사람을 바꿔보려는 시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결과가 그런 상태라면 내가 그 사람을 바꿀 수 있을 가능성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윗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듣는 것. 그래서 조금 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인사고과나 여러분들의 업무 능력을 평가하는 거에 상사의 긴 말을 얼마만큼 <laughs> 열심히 듣는가도 포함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마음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 예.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누군가는 그 이야기가 지겨움에도 불구하고 지겹지 않게 열심히 들어서 상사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다. 누군가는 그게 옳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 상사에게 뭐 말을 한다. 그럼 뭐 그 사람의 선택이겠죠. 근데 다만 이제 만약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처세를 한다는 거는 조금이라도 확률을 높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예의라는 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 우리가 세상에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다양한 사람들의 스타일을 다 맞출 수가 없으니 기본적인 것을 예의라는 것으로 묶어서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놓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처세 지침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이제 전략 전술이 생기겠죠. 그래서 말이 긴 사람들의 특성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건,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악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스스로가 제어하지 못하고 그 순간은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근데 그걸 인식하게 하는 순간 그 사람이 아, 내가 말이 많았구나라고 줄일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너는 나쁜 놈이라고 규정을 짓고 말 좀 닫아, 말 좀 하지마, 입 좀 닫아라고 하면 말을 닫을지언정 적이 되니까 그럴 필요는 없는 거죠. 상사일 때는 지겨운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무리하게 보일 수 있으니 그 사람의 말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한정적이 돼요. 근데 이제 다만 어떠한 아젠다가 있는, 주제가 있는 대화에서는 그 사람이 이제 삼천포로 빠져서 말이 길어지면, 아, 너무 재밌는데 우리가 이제 원래 우리가 하려고 했던 조직 개편 얘기 먼저 좀 마무리를 짓고 제가 팀장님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팀장님, 그 혹시 조직 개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런 정도로 물어볼 수는 있겠죠. 이런 게 요령입니다. 근데 참 쉽지 않죠. 세상에는 이제 자기 자신을 모르면서 남에게만 바뀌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오늘은 좀 조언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처세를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새로운 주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